우리 몸에서 소화가 안 되거나 또 배가 아프고 이런 것들은 바로 느끼는데, 간이 안 좋아서 느끼는 증상들은 의외로 이게 간 때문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간이 안 좋은 경우에는 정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어떤 증상이 또 빠르게 나타나냐면 바로 얼굴빛입니다. 이렇게 잠을 잘 못 자거나 피곤할 때 얼굴빛으로 바로 상대방의 건강 상태를 알아볼 수가 있잖아요. 그것처럼 안색이 좀 탁해지고 얼굴빛이 좀 까맣게 될 때 이게 바로 간이 안 좋다라는 가장 눈에 띄게 드러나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가 안 될 때는 위의 기능으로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간의 기능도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소화 효소 분비나 또 위산 분비가 간에서 만들어내는 담즙 기능에 의해서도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소화가 안 되고 역류성 식도염이 생기는 요인 중에 하나로 간의 기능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의외로 또 골다공증의 원인을 칼슘이 부족한 음식을 먹어서 라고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또 골다공증의 원인도 간의 기능이 안 좋을 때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칼슘 흡수를 할 때 지방이 같이 흡수를 시켜야 되는데 간에서 담즙 분비가 잘 안 될 경우 지방 흡수가 안 되면서 칼슘 흡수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골다공증의 원인이 다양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간 기능의 문제, 또 담즙의 문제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여러 요인들이 있겠지만 간에서 면역 물질을 만들어내지 못해서 간 기능 저하로 인한 면역력 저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쉽게 화가 나고 신경질이 날 때, 아, 내 정신이 요즘 이상한가, 내 마음이 이상한가, 이렇게만 또 생각하기 쉬운데요. 간의 기능이 안 좋을 때 이렇게 심리적으로도 잘 감정 조절이 안 되고 쉽게 화를 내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잇몸에서 피가 나고 코피가 자주 나는 분들 계시죠? 네, 이 조혈작용, 또 피가 잘 나는 이런 기능들도 간 기능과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운동을 해도 살이 잘 안 빠지는 분들 계시죠? 아, 의지력의 문제 또는 뭐 정신의 문제 이렇게 생각하기보다 간 기능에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거의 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 간의 기능과 우리가 나타나는 그런 증상들이 상관관계가 있는데요. 모든 건강의 중심에는 바로 간 건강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간 건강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 상태가 또 바로 간 건강의 상태를 나타내는데요. 피부가 가렵다거나 또 피부가 좀 결이 안 좋다거나 염증이 쉽게 생길 때도 간 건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조절이 안 되는 것, 이것도 단순히 뭐 기름기 많은 음식을 먹었다 이게 아니고요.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과 조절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 건강과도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또 아침에 일어난, 아, 또 휴일에도 잠을 많이 잤는데도 여전히 몸이 찌뿌둥하고 뭐 피곤하신 분들 계시죠? 네, 이런 분들도 다 피로가 안 풀리는 것도 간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증상들이 있는데요. 무조건 간이라기보다는 간 건강 상태를 의심해보고 평소에 어, 간 건강이 좋은 것이 무엇일까 한번 관심 가져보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해서 한 팔십 퍼센트가 손상이 돼야만 어, 간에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느끼시는데요. 우리가 간 건강에 있어서 가장 위험하게 느끼는 거는 간암이겠죠. 간이 암이 생겼을 때 가장 두려워하시는데 사실 처음부터 쉽게 또 불과 며칠이나 예, 뭐 몇 주 짧은 시간 안에 간암이 되지는 않습니다. 네, 간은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내가 내 몸을 너무 관리하지 않았을 때 그때라야 비로소 증상을 호소하는데요. 그 시작점에는 누구나 쉽게 느낄 수 있는 좀 살이 찌고 있다든지 요즘 피곤하다든지 또 뭐 구내염이나 염증이 자주 생기는 면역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증상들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간의 질병 상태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가장 쉽게 나타나는 간의 건강 상태는 바로 지방간입니다. 사실 지방간은 요즘 내가 좀 뱃살이 찌고 있다 이런 분들은 거의 의심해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한국인들은 어, 정제탄수화물, 뭐 흰쌀밥이나 빵이나 국수나 우동 이런 정제탄수화물 음식을 사실 초과해서 먹기가 너무 쉽거든요. 그러면 이 당분은 우리 몸에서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이 되는데 이게 간에서는 또 지방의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초과된 당분은 우리가 많이 활동을 해서 다 소모가 되면 사실 지방간이 될 리가 없겠죠. 하지만 좀 대부분 많은 분들이 요즘 앉아서 장시간 일을 하시고 또 일을 하시면서 당분이 들어있는 뭐 초콜릿이나 뭐 사탕이나 당분이 들어있는 음료수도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쌓이고 쌓입니다. 이러한 쌓여있는 당분들이 몸속에서는 지방간으로 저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쉽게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지방간. 요즘 좀 뱃살이 찌고 있네. 또 고지혈증 진단 받으신 분들도 이 지방간에 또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지방간 상태가 진단이 만약에 돼서 알고 계신다면 다시 이 당분만 좀 조절을 해도 정상 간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식습관을 한 번에 바꾸기 어려우시잖아요. 또 흰쌀밥, 뭐 라면, 빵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독증에 걸렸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많이 드시게 되는데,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지방간 상태에서 점점 더 이제 염증이 심해지게 됩니다. 어, 염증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불필요한 독소가 들어왔을 때 몸이 일으키는 반응이고 증세입니다. 이 독소 음식, 또 첨가물, 밖에서 사 먹는 음식, 가공식품을 계속 꾸준히 먹다 보면 이 당분과 이런 독소들이 만나서 염증을 일으켜서 이제 간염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간염으로 발전됐다 할지라도 우리 몸은 또다시 노력을 하면, 식습관을 <laughs> 바꾸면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또 가만히 두고 여전히 좀 방치해 두면 염증에서 더 심해지는 단계는 이제 딱딱하게 굳어버리는 섬유화입니다. 섬유화가 일어나서 딱딱하게 굳어지는 상태를 이제 간 경화라고 하죠. 경화는 굳어졌다는 뜻입니다. 동맥 경화도 동맥이 굳어졌다는 뜻이고요. 이 굳어지는 증상들은 다 몸속에서 이 조직들이 섬유화가 되는 과정을 일으킵니다. 자, 이렇게 간경변이 일어나면 그때는 사실 온몸에 많은 증상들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잇몸에서 막 피가 많이 나기도 하고 출혈이 멈추지 않는, 어떨 때는 막 피를 토하는 이런 증상도 일어나게 됩니다. 어, 간경변 상태에서 더 심하게 진행이 된 것이 바로 간암입니다. 그래서 암이라는 것은 정말 하루아침에 절대 일어나지 않아요. 암세포는 십억 개가 모였을 때 일 세제곱센티미터 요만한 이제 일기 암으로 발견이 되는데요. 이런 크기가 발견되기 전까지는 십 년에서 이십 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 아, 좀 피곤하다, 요즘 면역력이 떨어졌다, 어, 뱃살이 찌고 있네, 이런, 어, 초기 증상을 보일 때 지방간을 의심하시고 내 간을 좀 건강하게 지방이 쏙 빠진 아주 프레시한 <laughs> 건강한 상태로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시면 얼마든지 충분히 우리 간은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방치하지 마시고 초기 증상 보여줄 때 꼭 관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간이 나쁘면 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이렇게 증상을 일으키게 될까요? 예전에는 우리 몸을 뭐 위 따로, 장 따로, 뭐 폐 따로, 간, 뭐 뇌, 심장 이렇게 다 따로따로 어, 접근하는 측면이 사실 더 강했습니다. 그러나 계속 계속 연구를 하다 보니까 우리 몸은 다양한 연결되어 있는 포인트 지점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찾게 됐습니다. 그게 위, 장, 간 순환입니다. 그래서 간에는요, 큰 혈관 두 개가 있는데요. 간 문맥과 간 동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 문맥을 통해서는 영양소가 서로 소통이 되고요. 간 동맥을 통해서는 산소를 공급을 받게 됩니다. 자, 위장, 간이니까요. 위장과 간이 서로 순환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위에서는 어떤 일을 하죠? 음식을 먹었을 때 위 운동을 하면서 영양소를 이제 흡수시킬 준비를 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소장에서 흡수를 시키죠. 이 소장과 또 간이 연결된 순환 통로가 있어서 소장에서 흡수한 영양소를 간에게 보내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진짜 좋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아주 깨끗한 상태로, 아주 퓨어한 상태로 먹으면 간도 깨끗한 영양소만을 받아들일 텐데, 문제는 우리가 식사한 음식들이 백 퍼센트 깨끗한 음식만 먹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다양한 물질들이 함께 들어옵니다. 또 소장에서 미처 다 걸러내지 못한 그런 나쁜 찌꺼기, 독소 성분들도 간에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간이 그렇다고 바보같이 다 받아들여서 온몸에다 흡수시키냐? 그건 또 아니죠. 간에서 적정량을 해독을 다 시킵니다. 문제는 간이 해독하지 못할 만큼 너무 지나친 나쁜 성분들이 들어왔을 때 간에 흡수가 되고 다시 온몸에 영양소를 보낼 때 온몸에 또 나쁜 영양소를 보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위장관 순환 때문에 좋은 영양소도 흡수하지만 나쁜 성분들도 같이 흡수가 되면서 온몸에 독소로 인한 만성 피로, 염증, 여러 질환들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체는 따로따로가 아니고 위장관 순환 이런 것처럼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